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동안 좀 미뤄두었던 제라늄 수형관리하는 작업하고, 그리고 좀 웃자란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용해서 삽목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꽃이 피었을 때 그 수형을 관리하는 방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작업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한 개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무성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지금 굉장히 풍성해 보이지만 이렇게 돌려보면은 이렇게 균형이 약간 좀 안 맞는 부분도 있고, 이쪽은 아까 뒤쪽에 비해서 조금 좀 썰렁한 그런 감이 있고요. 그래서 화분을 좀 저도 여러 개라서 이거를 계속 이렇게 잘 좀 돌려놓질 못하는데, 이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서 이거를 화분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돌려주시는 게 좀 더 균형 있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지금 로즈버드 프롬 램블러라고 하는 종인데, 이걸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다른 좀 여러 가지 종류도 준비를 했으니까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좀 가장 많이 쳐내야 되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을 좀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가지가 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처져 가지고 이 옆쪽으로 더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그런 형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바짝 그냥 잘라주시고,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것도 여기 보시면 공중뿌리가 이렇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잠시 후에 제가 삽목을 할 때 그때 또 보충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이 부분도 그냥 바짝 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건 좀 짧고 이건 좀 긴데, 이것도 위쪽에서 좀 잘라가지고 균형을 맞춰주도록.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이 하나가 이렇게 전체적인 높이보다 위로 이렇게 치솟아서 약간 웃자란 형태로 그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자란 부분을 자를 때 어디를 자를 건지 이걸 판단하시는 방법은 간단하게 전체적인 수형 높이보다 높게 튀어나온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겠죠. 이 위쪽 순 부분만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 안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좀 밀어넣는 형태로 그렇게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 잎이 이렇게 있으면은 잎이 세 장이 올라온 그 마디에서 절단을 해줍니다. 보통 두 장도 되고 세 장도 되고, 근데 높이에 따라서 이 옆에 거랑 높이를 어느 정도 맞춰서 자루가 하나, 둘, 세 개 그 위에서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이쪽이 지금 좀 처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런 철사 지지대나 이런 걸로 지지를 해주시고, 여기는 지금 낮고 여기는 높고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주도록 합니다. 그럼 다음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화이트링이라고 하는 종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 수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키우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뒷부분을 보면 이게 너무 웃자라 있는 그런 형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잘라줄 거고요. 이걸 아랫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잎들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이런 잎들은 제거를 해주시면은, 그래서 밑에 이렇게 봤을 때 통풍이 잘 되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도 지금 이 색깔도 이렇게 갈변이 됐는데 맨 아랫잎 또 지금 자기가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 보면 지금 여기도 지금 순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 돌려보면 이쪽에도 이렇게 순이 나와 있는데, 이거 뒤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어디를 잘라야 되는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옆을 두고 봤을 때 이 옆 개체가 지금 거의 수평으로 봤을 때 이 높이거든요. 그러면 얘도 자라고 얘도 자라나기 때문에 짧게 키우실 거면은 여기서 자르셔가지고 이거를 키워 올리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윗부분 여기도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위쪽 끝하고 거의 맞춰가지고 이 정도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자르실 때 이 절단면은 이렇게 사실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칼로 이렇게 자르는 게 좋기는 합니다. 근데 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눌러서 자르기도 하는데 장갑을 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매끈하게 잘라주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거를 보게 되면 이것은 지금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순집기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꽃대가 여기 지금 올라와서 꽃이 한참 피고 있는데 여기 지금 꽃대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여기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근데 얘가 유독 조금 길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지지대를 세워놨는데 이게 대가 약해가지고 꽃을 계속 보실 거면은 그냥 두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이 균형이 안 맞고 지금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이게 너무 웃자라는 그런 형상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지지대를 빼고도 버티게 해주려면은 지금 시기에 이거를 순집기를 해줘야 나중에 이게 줄기가 더 튼튼해지기 때문에 여기 꽃이 달려 있지만은 순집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순집기를 할 때 이런 핀셋이나 이런 걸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해주셔도 되는데, 손으로 해주시면 이 끝부분만 그냥 똑 떨어져서 이게 또 남게 되거든요, 지저분하게. 그래서 핀셋으로 해주는 게 좋기는 합니다. 여기 지금 꽃대가 있고 꽃대 윗부분 그 부분을 잘 봐서 이렇게 한번 꼭 저어주면은 순하고 그리고 꽃 망울이 졌던 부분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오고요. 그럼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자라지 않는 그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꽃이 비록 있지만은 전체적인 균형하고 그리고 영양 상태를 고루 주기 위해서 순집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또 다른 데까지도 영양분이 골고루 가서 꽃이 더 이렇게 풍성하게 피고, 그런 부분은 좀 고려를 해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이비 계열인데요. 아이비 계열이 이렇게 넝쿨처럼 축축 늘어지면서 원래 피는 건데, 제가 이걸 계속 순집기를 해줘가지고 짧게 나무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것도 여기 지금 이게 하나가 길게 이렇게 웃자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자르실 때 보통 간격이 짧을 경우에는 3개 정도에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하나, 두 개, 이 뒤쪽에 3개, 그럼 한 이 정도에서 잘라주시면은 여기서 계속 또 순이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계속 아래로 낮아지게 그렇게 되고, 안 그러고 그냥 두 개 되면은 이건 넝쿨처럼 그냥 이렇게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런 아이비 계열을 이런 형태로 나무처럼 키우고 싶으시면은 계속 순집기를 부지런히 해주셔가지고 안으로 몰아넣는 그런 형태로 키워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돼서 꽃눈이 틀 시기가 봄 정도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순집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야 이제 거기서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기 정도에는 이렇게 어느 정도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 보실 개체는 엑소티카 디스팅션이라는 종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넣는 형태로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약간 웃자란 부분, 이런 부분도 아까 이야기도 했지만은 이 잎자루가 한 3개 정도 있을 때인데, 이거는 지금 짧기 때문에 3개에서 4개 정도 있는 부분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축축 처지는 부분들도 순집기를 많이 하고 적심 작업을 많이 하게 되면은 가지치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꽃을 많이 풍성하게 당장 보는 데는 조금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더 많이 꽃을 볼 수 있게 하기 위한 예비 작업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렇게 아까워하지 마시고 천에서 수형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은 미리미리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작업을 조금 서둘러서 했는데요. 순집기나 적심 작업은 그동안도 좀 몇 차례 보여드리고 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조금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삽목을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삽목도 여러 차례 했지만은 이 삽수 다듬는 거, 이거 처음이신 분들은 여기서도 실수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조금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봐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형태가 된 이렇게 건강한 것들은 거의 다 뿌리가 납니다. 잘. 이거를 하실 때 이렇게 그냥 꽂으면은 여기가 증산작용이 많이 돼가지고 뿌리 발근이 느려지거나 아니면은 아예 발근이 되지 않는, 그러다가 잎이 시들게 되면서 그냥 밑에 부분이 썩어버리는 그런 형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잎을 다 잘라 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를 한 개를 그냥 통째로 쓰셔도 되고 이것도 두 개로 나눠서 쓰셔도 됩니다. 이것은 지금 이 옆에도 이렇게 순이 나오는데 이 부분을 이용해서 제가 보여드릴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지금 한 개체로 하는 작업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 잎은 한 3잎 정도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순이 나온 것까지 해서 3잎 정도면은 충분히 유지가 되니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꽂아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영상에는 이렇게 잎이 좀 크게 나오는데 잎이 이렇게 너무 큰 거를 갖다가 그냥 달고 있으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잎이 너무 클 때는 그냥 이렇게 반 정도로 잎수를 남겨야 되는데 잎이 너무 크다 그러면 이렇게 반 그냥 이렇게 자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삽수를 지금 이렇게 다듬어 놨는데요. 이건 그대로 이런 식으로 꽂아도 됩니다. 이거는 지금 여기서 뿌리가 날 겁니다. 여기서 나는 것보다 먼저 여기서 뿌리가 날 거기 때문에 이 아랫부분은 이렇게 좀 약간 가위로 잘려서 눌려서 이렇게 지금 괴사가 되려고 이렇게 눌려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칼로 그냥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잘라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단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근데 제가 해보면 이 제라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는 것보다도 여기서 나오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이거를 대각선으로 쳐서 이거를 없애버리고 단면적을 넓히는 것보다 이거를 그대로 두고서 뿌리를 받아내는 게 시간이 훨씬 더 적게 걸리기 때문에 삽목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잘라서 하지 마시고 그 부분도 조금 고려를 해서 어느 부분이 좀 더 유리한지 그거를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르게 되면은 이 부분이 지금 절단이 돼 나가기 때문에 단면적이 넓어졌다 그래도 이걸 갖고 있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형태로 이 밑에 거를 남기고 삽목을 할 경우에는 이거를 잘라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약간 특이한 형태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여기가 어느 정도 목질화도 됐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조금 삽목을 할 때 감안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짧습니다. 이게 3cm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이거 길이는 한 10cm 정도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삽목을 할 때 길이가 10에서 15cm 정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제 경험상 봐도 그 정도가 가장 뿌리 내림이 잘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거의 되지를 않습니다. 이게 가습도 있고 막 이래서. 근데 지금 겨울 삽목 같은 경우는 이것도 잘 됩니다. 이 부분도 개체를 좀 많이 늘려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이거를 갖다가 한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 같은 경우 이런 옆에서 난 이런 순 같은 경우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그대로 두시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고 이 위에서 이렇게 자라고 그렇게 자랄 건데, 이거를 칼로 이렇게 잘라내시면은 이렇게 이게 나옵니다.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윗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저는 지금 계속 키워서 이렇게 줄기를 하나 더 받기 위해서 제거를 안 했지만, 만약에 필요 없는 부분에 이런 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 눈을 갖다가 이 부분을 따서 이것도 삽목을 하면은 삽목이 잘 됩니다. 이게 지금 그런 형태인데요. 이것을 이야기 드린 이유가 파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게 씨앗을 심어서 파종하는 것보다도 시간적인 그런 거나 이런 게 훨씬 빨라지고, 그리고 개체를 좀 더 많이 늘려야 되겠다 이제 그러시는 분들은 이거를 해주시면은 번식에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차이점이, 아까도 이거 짧은 거 보여드렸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 윗부분을 눈처럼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면은 이거는 발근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차이점이 여기는 지금 이 잎 겨드랑이 부분, 이 부분에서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끝부분이 이거는 지금 굉장히 연약해 가지고 이거는 그냥 흙에다가 넣으면은 그냥 하루 만에 이거는 죽어버리는데, 이거는 이 아랫부분이 약간 이렇게 좀 단단하게 목질화처럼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뿌리를 썩지 않고 내리게 됩니다. 예전에 해놓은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라서 지금 여기 가운데 싹도 나오고 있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더 원래 키워야 되는 건데 뿌리가 얼마나 났는지 쏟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근이 잘 됐습니다. 이제 씨로 번식이 안 되는 영양계 계통들은 옆에 나오는 순도 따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삽목이 되니까는 그 부분도 조금 알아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삽수를 준비해 놨는데요. 이 준비된 삽수를 가지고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육아삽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육아삽을 할 경우에는 이런 작은 포트를 준비를 해주시고, 포트 위에다가 물을 한번 주시고, 그 다음에 삽수를 핀셋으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꽂아 놓으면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흔들리면 안 되고요. 살짝 꽂으셔가지고 두시면은 3주면은 아까 보신 것처럼 그런 식으로 뿌리가 내립니다. 그리고 이런 다른 개체들은 흔히 많이들 좀 보여드렸기 때문에 일단 GP pellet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구멍을 뚫고 여기 3분의 2 지점까지 구멍을 뚫어 주시고 삽수를 꽂으시고 약간 살짝 쥐어주신 다음에 끝에 마무리. 이건 지금 10cm 정도 되는 삽수인데 제가 이게 GP 펠릿이 지금 33mm 짜리인데 크기가 좀 크면은 이걸 조금 더 큰 거를 쓰셔가지고 44짜리나 그런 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이게 지금 33mm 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33mm에다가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그냥 두시면 되고요. 아까 그거는 이렇게 동전처럼 생긴 그런 GP 펠릿이었는데 이거는 GP 포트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GP 포트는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 저는 오늘 한 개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꺾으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쉽게 떨어집니다. 오늘은 강모래에다가 이런 GP 포트를 이용할 거고요. 이 GP 포트는 이게 물구멍이 없습니다. 물구멍이 없는데 이게 물 흡수가 굉장히 빠르고 또 주변이 건조하게 되면은 물이 마르는 시간도 빠르고 해가지고 이것도 이런 삽목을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많이 활용되는 그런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인터넷으로 지금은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고요. 한번 기회 되시면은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협찬이나 홍보는 아니고요. 제가 삽목을 할 때마다 계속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거름기 없는 흙에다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드리는데, 거름기 없는 흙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런 코코피트나 아니면은 피트모스를 쓰게 되더라도 자체에 그런 유기성분은 어느 정도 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름기 없는 수준은 그 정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거름이 인위적으로 첨가되지 않는 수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식물이 이렇게 닿았을 때 이 절단 부분이 거름기를 만났을 때 썩게 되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그 정도가 되지 않게 뿌리가 내린 다음에 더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여기다 거름을 섞어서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뿌리가 내리면은 이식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강모래에다가 코코피트를 이렇게 섞어줬는데, 이 코코피트가 일반 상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코코피트를 갖다가 일반 상토 베이스로 지금은 많이 쓰고 있는데, 물론 거름기가 첨가되지 않은 그런 무비료 상토, 흔히 무비상토라 그러죠. 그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제가 이야기하는 이 코코피트는 예전에는 벌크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양을 판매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소량으로 사는 방법은 곤충 키우는 그 배지로 사용되는 게 있어요. 곤충 키울 때 이렇게 깔아주는 그게 장점이, 그 곤충이나 이런 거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애벌레나 뭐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균 상태입니다. 지금은 많이 그게 전기전도율이 낮아졌지만은 예전에 그 염분이 많이 포함돼 가지고 그게 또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 곤충은 염분이 있으면은 그냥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염분이라든가 아니면은 거름기라든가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그래서 그게 살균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그 코코피트를 사셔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또 최근에는 코코피트 블럭이라 그래서 이렇게 벽돌처럼 나온 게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필요하신 만큼만 자르셔가지고 지피펠릿 물에다 불려서 사용하듯이 그렇게 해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 강모래를 삽목에다 사용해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거름기가 없고요. 그리고 모래는 마사보다 곱고 더 부드럽고요. 그래서 발근이 잘 되게끔 그렇게 도와주고, 여기다 코코피트를 섞은 이유는 물 관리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코코피트를 섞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모래 부분에서 조금 드릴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철물점이나 이런 데 가서 그런 인테리어 자재 파는 데 가서 모래를 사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건축용으로 나오는 모래들 상당 부분이 바닷모래가 많습니다. 그래서 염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모래를 쓰실 경우에는 반드시 민물에다가 수돗물이나 이런 데라도 헹구셔가지고 그 염분기를 최대한 다 제거를 하셔가지고 쓰시는 게 좋고, 아무 모래나 이게 그냥 바닷모래 같은 거 퍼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바로 그냥 배추 절이듯이 절여져 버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심으실 때는 어차피 배수구멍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채워주시는데, 이거 너무 이렇게 위까지 이렇게 나오지 않게, 왜냐하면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이게 또 벽면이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으니까, 꽂으실 때는 이거를 그냥 일자로 뚝 꽂아주지 마시고 약간 경사지게 꽂아서 이런 벽면을 기대고 있게, 이렇게 지탱할 수 있게 벽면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꽂으시면은 흔들림이나 이런 게 방지가 됩니다. 원래는 이거를 공간이 많으시면은 요거보다 좀 작은 거를 쓰셔가지고 한 포트에 한 개체를 해주시는 게 좋고, 공간이 좀 비좁거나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한 포트에 여러 개를 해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 꽂으실 때 그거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벽에다가 이렇게 바짝 이렇게 꽂으면은 어떠냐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흔들리지 않게. 이 벽은 흙이 없으니까 이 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게 되면은 이 뿌리가 한쪽만, 흙 있는 쪽만 이렇게 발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띄워서 대각선으로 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안쪽도 흙이 어느 정도 되게 벽에 이렇게 지탱만 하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고, 삽수를 정리한 다음에 무름이 온다고 해서 한 하루 정도까지도 이렇게 두셨다가 삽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나름 그것도 그분들 노하우일 수는 있지만은 제 경험상은 바로 해주는 게 발근율이 제일 높습니다. 절단면이 오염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자른 다음에 최대한 빨리 그냥 흙에 꽂아주는 게 발근도 잘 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물을 주셔야 되는데, 이 아까 보셨듯이 물구멍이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물구멍이 있는 일반적인 화분을 쓰실 경우에는 물을 충분히 주어 가지고 이 배수를 완전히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게 물을 왜 주냐 하면은 이렇게 심고 물을 안 주게 되면은 이 부분이 들뜨게 됩니다. 이 흙하고, 그래서 흙도 물을 머금고 이게 다 젖어 가지고 삽수 부분을 꽉 잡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중간에 공기도 없고요. 그래서 이게 중간에 공기가 들어가고 그러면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강모래 부분이 약간 무게가 있어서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효과는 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가벼운 흙보다는. 또 물을 꼭 주시고요. 이거 지금 배수구멍이 없기 때문에 배수구멍이 있는 것들은 그냥 물이 충분히 빠지게 이렇게 주셔야지 이게 딱 고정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삽목을 하신 다음에 물을 꼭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아랫부분만 이렇게 분무기나 이런 걸로 이렇게 주다 보면 넓은 잎에는 묻을 수가 있는데 이 가운데 순 부분에는 물이 닿지 않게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 구멍이 안 뚫려 있다고 해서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해서 겨울철에 제라늄 수형 관리를 하는 작업을 해보고 삽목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겨울에도 꾸준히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지금 시기가 삽목을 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시기고요. 그리고 아까 이 삽목한 이런 개체들은 좀 베란다 온도가 많이 내려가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실내 거실이나 이런 데 좀 두셔가지고 한 18도에서 20도 정도 이상은 유지될 수 있게 그런 곳에 두셔야지 발근이 빨리 됩니다. 너무 추운 곳에 두어가지고 이렇게 발근이 늦어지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건 조금 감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